귀찮게 하지 마.
나 궁금한 거 다 물어보고 있어.
어우, 막 지짐이 집은 막 전기줄도 닦고 있어요.
<laughs> 전기줄 닦이시는 거예요?
예.
근데 저녁에도 손님 없을 때는 제가 막 좀 구석구석 청소하는 편이에요. 이거 컨셉 아니에요.
저희 언니 컨셉 아니에요.
컨셉 아니에요.
<laughs>
컨셉 아니지. 어이, 어이 뜨끔해라.
제 얘기 들었나?
네. 쌍, 요새 쌍방향 마이크 좀.
들으시나?
스트레스 받으면 또 막 청소하고 그래요. 집에서도 이제 내가 막 너무 열심히 청소하면 애들이 엄마 화났어? 화났어? 하고 물어볼 정도로 막 집중해서 막 해요. 막 찌들 때 닦고 이런 거 있죠.
이렇게 찍다가 드, 드세요? 이렇게 막 찍으면서 먹고 싶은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불편하시면 안 대답해 주셔도 돼요. <laughs>
자, 아, 시간이 이제 한 시간 정도 딱 지났습니다. 점심 장사가 거의 마무리가 됐네요. 마무리가 됐습니다.
일단 뭐 예상했던 대로 지짐이 집은 손님이 전혀 없었고, 근데 함박집하고 조림집은 의외로 오늘 손님이 좀 있었습니다.
예, 손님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예, 이제 어, 한 집 한 집 가셔가지고 어, 직접 이제 백종원 대표가 사장님도 만나보고 음식도 드셔보실 텐데요.